날씨가 너무 좋아서 옥상에 올라가서 커피 마시고 책도 읽고 시간 보내다 오려고요. 집 계속 방에만 있긴 좀 지루해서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커피를 마시겠습니다. 날씨 진짜 좋아요. 날씨 좋을 땐 이렇게 옥상에 올라와서 시간을 많이 보내는데 집이랑 옥상이랑 연결돼 있거든요. 저희 집이 가장 꼭대기층이어가지고 그래서 여기 와서 시간을 많이 보낼 수 있어요. 저희 집 애들은 여기 와서 책도 읽고 해도 쬐고 그런답니다. 해가 지는 시간이 되면 하늘이 이렇게 오묘한 보라, 하늘, 핑크 이런 게 섞인 색으로 정말 아름다운 색으로 변하는데 이게 카메라에도 안 담겨요. 제가 살고 있는 집이 약간 언덕에 있고 층고도 살짝 높아서 모든 게 이렇게 아래로 내려다 보여서 정말 정말 보는 풍경이 예쁘거든요. 그리고 해가 지는 게 너무너무 예쁘게 잘 보이는 집이에요. 저 반대편으로 해가 지금 지고 있어요. 저기 구조물이 보이는 데가 바로 마우어파크입니다. 마우어파크랑 되게 가까운 거리의 집에서 살고 있어요.
테라스에서 아이패드로 책을 좀 읽으면서 커피 마시려고 합니다. 오후에는 잠깐 나가서 친구를 만날 것 같은데 그 전까지는 여기서 햇빛을 쬐면서 시간을 보내려고요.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집의 형태가 Wohngemeinschaft, 독일어로 Wohngemeinschaft, 줄여서 말하면 WG, 영어로 WG, 그러니까 하우스 쉐어를 하는 형태인데 저랑 독일인 친구 한 명, 태국인 친구 한 명 이렇게 지금 살고 있거든요. 근데 테라스는 공용 공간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애들이 식물도 이렇게 키우고 같이 밥도 먹고 커피도 마시고 이런답니다. 친구 만나고 커피 마시고 집에 오려고요. 오늘 어차피 독일 공휴일이라 너무 심심하고 집에만 있기 지루하니까 제가 친구한테 만나자고 졸랐습니다. <laughs> 오늘이 OOTD. 너무 귀여워. 학교에서 연습 중입니다. 너무 졸려요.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
머리가 왜 이러지? 코로나가 터진 이후에 학교가 아예 문을 닫았었어요. 아무래도 학생들이 많고 사람이 많이 모이다 보면 위험하니까. 근데 다행히도 지금은 문을 다시 열어서 연습을 할 수 있게 됐거든요. 근데 모든 학생들한테 학교가 개방이 된 게 아니고 정말 정말 연습실이 꼭 필요한 사람들한테만 한정적으로 신청한 학생들에 한해서만 학교가 다시 문을 열었어요. 저는 신청을 해서 다시 연습을 하고 있는데 하루에 3, 4시간밖에 연습 시간이 허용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보통 오전에는 연습을 하고 오후에는 집에 와서 시간을 많이 보냅니다. 그 전에는 학교 친구들이랑 학교에서 점심 먹고 연습도 같이 하고 그렇게 했는데 요즘은 그럴 수가 없어서 되게 안타까워요. 그래도 오후에 집에서 책도 읽고 넷플릭스도 보고 유튜브도 보고 시간을 나름 열심히 보내려고 노력 중인데 제가 오후에 꼭 빼놓지 않고 하려고 하는 게 한 가지 있거든요. 그게 바로 스네어드럼 연습 패드로 웜업 하는 건데 뭔가 손이 굳지 않게 그걸 지금 해보려고 합니다. 학교에서는 집에서 연습할 수 없는 악기들을 연습하고 집에서는 이렇게 간단하게 패드로 손을 풉니다. 저녁으로 토마토 카프레제를 만들어 먹고 오이 좀 썬 거랑 같이 먹으려고요.
여기 올리브유를 좀 뿌립니다. 그리고 이 발사믹 소스를 뿌려줄 건데 이거 은총이가 추천해준 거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마지막으로 소금만 조금 쳐서 간을 하면 완성입니다. 안녕. 학교 연습을 하러 갔다 왔는데 집에 먹을 게 너무 없어가지고 장을 보러 슈퍼에 다녀오려고 합니다. 제가 마트에서 뭘 사가지고 왔는지 잠깐 보여드릴게요. 얘는 두유 요거트예요. 제가 우유를 먹으면 자꾸 배가 아프고 화장실을 자주 가는 편이어서 이렇게 대체식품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복숭아 맛 두유 요거트입니다. 그리고 얘는 귀리 우유예요. 제가 아몬드 우유도 마셔보고 두유도 마셔보고 귀리 우유도 마셔봤는데 귀리 우유가 일단 제 입맛에도 제일 잘 맞고 아몬드 우유도 맛있긴 했는데 그 우유를 만드는데 자연 환경이 되게 많이 훼손된다고 하더라고요. 굉장히 자연에 안 좋다고 들어서 귀리 우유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많은 야채들, 이렇게 브로콜리 잘려져 있는 거 한 봉지랑 큰 시금치도 한 봉지 샀어요. 이거 잡채도 넣어 먹고 시금치국도 끓여 먹고 시금치 파스타도 해 먹으려고 좀 큰 걸로 샀습니다. 그리고 대파, 마늘, 가지, 파프리카 2개. 파프리카 2개도 잡채에 넣으려고 샀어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애기 당근, 애호박 이렇게 샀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건 쌀이에요. 근데 이게 제일 한국 쌀이랑 비슷하거든요. 밀슈라이스. 이게 제일 한국 쌀이랑 비슷합니다. 그리고 인스턴트 커피. 이건 식초예요. 이건 와인 식초인데 저희 집에 거의 지금은 다 먹은 식초가 한 병 있긴 한데 그게 너무 세서 집에 오는 친구들마다 제발 식초를 <laughs> 하나 새로 사라고 하도 구박을 해가지고 식초를 새로 샀습니다. 그리고 마요네즈, 이 마요네즈 되게 맛있어요. 육류는 베이컨 이거 딱 하나 샀네요. 이거 야채 볶아 먹을 때 같이 넣으면 맛있어서 야채랑 볶아 먹으려고 샀습니다. 이렇게 다 해서 가격이 얼마인지 한국 돈으로 환산하면 얼마인지는 제가 위에다가 조그맣게 적어둘게요.
This for me and here. Can you introduce what is it?
This is, I try to make tantan, but I'm not <laughs> sure.
Yeah.
It's really spontaneous.
But it looks so nice. Guten Appetit.
Good appetit.
귀여워. 오늘의 저녁은 브로콜리. 초장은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 귀찮아서는 아니고 사실 맞습니다. 저는 요리를 잘 못해요. 이 과자 저번에 은총이네 집에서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감탄했더니 은총이가 사다 줬어요. 우와! 엄마 손파이랑 뭐였더라? 엄마 손파이랑 뭐 합친 거였는데? 엄마 손파이 맛이에요. 진짜 맛있어요. 눈에 띄네랑 엄마 손파이 합친 맛이에요. <laughs> 진짜 맛있어요. 은총이가 집에 놀러와서 제가 잡채를 해주려고요. 재료도 다 미리 사놔가지고 이제 해먹으려고 합니다.
네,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만들었어요, 잡채를. 맛있나요? 맛있나요?
너무 맛있어요!
<laughs> 나나 머리 왜 이렇게 많이 길었어?
그래?
어.
진짜 많이 길었는데?
진짜 많이 길었는데?
밝은 거?
아니, 그냥 너 거 틀면 안 돼.
싫어. 재즈?
하하하하 하하하하.
뭐?
유튜브 영상 찍으려고. 홍은쪽 표정 좀 보세요. 저희 버스 맨 앞에 앉았어요.
I've been sleeping with the lights on, buried in regrets, breaking into sweats, naked as a falling leaf. Well, it's a natural reaction, driven to distraction, clawing at the ghost I'll never meet.
제가 플로막에서 뭘 샀는지 잠깐 보여드리려고요. 거기 갔는데 이 엄청나게 귀여운 머그 세트를 발견한 거예요. 근데 이렇게 테두리에는 노란색으로 포인트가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엄청 귀여운 공룡이 꽃냄새를 맡다가 에치! 이렇게 하는 게 그려져 있는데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상태도 너무너무너무 좋습니다. 집에 오자마자 깨끗하게 씻고 소독을 했고요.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저씨께서 이거 8유로라고 그러셨는데 가격을 끝까지 끝까지 깎아서 3유로에 샀습니다. <laughs> 무조건 플로막에 가시면 가격을 흥정하셔야 돼요.
안녕. 오늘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제가 이거 찍으면서 또 편집하면서 어땠는지 간단하게 한번 소감을 남겨보려고 합니다. 저는 영상 찍는 것도 되게 재밌고 생각보다 편집하는 것도 너무 즐겁고 재밌어요. 하나하나 하는 작업이 어떻게 찍으면은 더 좋을까 고민하는 과정도 되게 즐겁고 재밌는데 보시는 분들은 재미가 있을지 없을지 너무 걱정되고 궁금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혹시 피드백이 있거나 제가 고쳐야 될 점이 있거나 더 보고 싶은 점이 있으시면은 꼭 밑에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제가 꼭 다음 영상에 반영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벌써 구독자님들이 80명이 넘었어요. 근데 저 너무너무 신기하고 한 분 한 분 누구실까 너무너무 궁금하기도 하고, 물론 아직 제 지인분들이 많겠지만 또 봐주시는 지인분들도 다 너무너무 감사하고 신기하고 진짜 정말 너무 기뻐요. 제가 뭔가 자주자주 올리지는 못하더라도 한번 꾸준하게 일주일에 하나씩이라도 해보려고 노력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아마도 다음 주에는 제가 정보성 영상을 다시 만들어서 찍어볼까 하거든요. 그래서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또 댓글에 또 달아주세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